안녕하십니까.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식품미생물학을 담당하는 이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식품미생물학은 식품자가 들어있는 전공 과목 중에서 아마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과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이 식품미생물학을 가장 힘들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떻게 공부를 시작을 하면 식품미생물학을 좀 더 쉽고 편하게 재미나게 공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발걸음은 뭐냐면 식품미생물학을 분류를 알아보는 겁니다. 식품미생물의 주소를 알아보는 겁니다. 식품미생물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 위치를 알아보는 겁니다. 자, 도표를 보시면 미생물의 분류학적 위치. 그렇죠. 일반 생물계가 있고 그 중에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 고등미생물과 하등미생물 이렇게 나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미리 써놨는데 사카로마이세스 세레비지에라고 하는 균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균이죠. 식품미생물학을 공부하셨건 안 하셨건 간에 한 번 이상 들어보셨을 그런 균 이름입니다. 그러면 이 균이 식품미생물에서 차지하는 위치, 얘의 본질, 좋은 균인지 나쁜 균인지 이거 알아보기 전에 가장 첫 번째 발걸음은 뭐다? 시작은 뭐다? 저 분류학상 위치를 찾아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학원은 대한민국에 위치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수도 서울에, 서울 중에서도 한복판인 영등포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학원의 위치, 주소가 되거든요. 그러면 사카로마이세스 세레비지에의 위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주소를. 자, 일반 생물계의 미생물 중에 고등이냐 하등이냐, 고등이냐 하등이냐를 먼저 따져봐야겠군요. 고등, 하등은 어떻게 따지느냐? 좀 더 기능이 많고 좀 더 세분화되어 있는 그런 애들이 고등 미생물에 들어가고, 하등 미생물은 다 섞여서 좀 단순한 아이들이 하등 미생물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보면, 자, 우리 어렸을 때 생물 시간에 많이 봤었던 세포의 그림입니다. 그렇죠? 그 세포에 다 그려보셨죠? 한두 번씩은 다 아마 그려보셨을 겁니다. 컬러로도 그리시고 그냥 연필로도 그리시고. 자, 여기 보시면 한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이 위치하고 있고 그 핵을 핵막이라고 하는 막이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고등미생물에 속하는 겁니다. 왜? 조금 더 분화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하등미생물들은요, 요 핵막이 없이 요 안에 있는 핵물질들이 그냥 섞여 있어요.
그건 좀 단순한 아이들이죠. 그러면 다시 분류표로 돌아가서, 자, 고등미생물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조류, 원생동물, 그 다음에 fungi라고 읽는 선생님도 계세요. Fungi, fungi, fungi. 사실 어떻게 읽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미생물의 발음은 소리 나는 대로 편한 대로 외우기 쉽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lichen이라고 읽습니다. Lichen, 지의류. 지의류는 땅지자, 옷의자를 써서 땅의 옷이란 뜻입니다. 뭐죠? 이끼죠, 이끼. 그 다음에 하등미생물에 우리가 잘 아는 박테리아, 네, 세균이죠, 세균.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blue green algae라고 하는 남세균이 여기 속합니다. 그러면 바이러스는 어디 있느냐? 여기 있죠. 생물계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사실 광의로는 넓은 의미로는 미생물에 포함을 시키지만 사실 바이러스는 아시다시피 메르스 바이러스, 영화에 잘 나오는 에볼라 바이러스, 지금 COVID-19처럼 얘네들은 살아있는 생명체라기보다는 유전 성분만 떠돌아다니다가 이런 숙주세포 안에 쓱 들어가서 자신을 증식하면서 숙주세포를 망가뜨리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사실 생명체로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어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고요. 그럼 다시 Saccharomyces cerevisiae로 돌아와서 어디에 속하느냐? 자, 고등미생물 중에 fungi 중에 진균류 중에 효모에 속합니다. 자, 곰팡이와 효모가 같이 진균류에 속하거든요. 네, 같은 미생물은 아니지만 계통이 비슷해요. 마치 사람 중에는 여성과 남성 이렇게 나뉘는 것처럼요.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좀 다르죠. 효모에 속합니다. 그러면 Saccharomyces cerevisiae의 주소가 파악이 됐어요. 그럼 이 미생물에 대해서 70% 이상 여러분이 공부를 한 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여러 국가고시, 식품 미생물들이 들어있는 자격증 시험, 거의 모든 시험에서 미생물의 분류, 분류학상 위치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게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주소지만 파악하면 나머지는 쉽습니다. 왜? 좋은 균인지 나쁜 균인지 하는 역할이 뭔지 이거 외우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Saccharomyces cerevisiae의 역할, 의의를 찾아보자면 다시 우리 학원의 예를 들어서 한국의 서울의 영등포구에 위치하는 주소를 알았고 하는 일이 뭔가요? 기술직 공무원의 합격의 메카, 합격의 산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얘는 뭐다? 발효, 뭐 발효? 알코올 발효, 빵 발효, 간장, 된장, 장류 발효를 하는 게 바로 이 Saccharomyces cerevisiae의 본질입니다. 그러면 균 하나가 클리어 된 거죠. 자, 시중에 여러 책들이 많이 나와 있고 수험서의 종류도 많고 문제집의 종류도 많습니다. 다들 저마다 좋은 책이라고 좋은 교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수업은, 우리가 공부하는 제 교재는 이런 시중에 있는 여러 교재들을 다 참고하고 대학의 미생물학과, 식품미생물 교재들을 전부 다 망라해서 제가 필요한 부분을 잘 모아놓은 그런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교재입니다. 우리 수업을, 제 수업을, 우리 제 교재를 잘 쫓아서 오시면 이 분류서부터 본질 파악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꼼꼼히 공부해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를 믿고 같이 쫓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이 짧은 영상을 보시면서 식품미생물의 50% 이상을 공부하시게 된 겁니다. 왜 50%냐? 방향을 제대로 잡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공부와 이리로 갔다가 아닌 것 같아서 돌아오고 저리로 갔다가 돌아오고 갈팡질팡하는 공부와는 거의 2배 이상의 노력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수업을, 제 수업을 믿고 같이 가시면 벌써 50%는 여러분들이 획득을 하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저와 수업을 같이 하시면서 어려운 거, 안 풀리는 거, 고민되는 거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 진통카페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진심은 통한다, 이런 의미의 진통카페인데 거기 제가 거의 상주하다시피 하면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과 동시에 질문을 올리실 수가 있으니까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나머지 앞으로 남은 50% 정도의 공부를 요 분류표에다가 하나하나 가지치기를 해나가면서 차분히 천천히 꼼꼼히 쉽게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